도적 이 분 칠십삼이네. 이거, 이거다. This is yours. Your ear. 저기 뭐야, 여기 요리하는 곳인가? 약간 요리하는 것 같네요. 저 반찬 드리겠습니다. 이거 착한 김치맨님의 귀를 반찬으로 드리겠. 수고하세요. 예. 바이.
기다려야 해.
바이. 여기, 여기는 사람들이 잘, 잘 안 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진짜 그 증오의 전장 쪽 개꿀인 게 몹도 엄청 많고 템도 잘 주고 뭐 파밍할 거 애매하시면 증오의 전장 하시는 거 추천.
기다려야 해.
또 사람 만나면 또 죽이는 것도 맛도 있고.
시간이 더 필요해.
우와, 어, 내 귀! 안 돼! 내 귀만은 누구에게도 줄 수 없어. 어디서 죽었지? 내 귀만은 비공개야. 안 돼. 이거 팔면은 나 죽였다고 온 동네방네. 감사해요.
기다려야 해. 기다려야 해.
아, 다 도망들 가냐? 다 아무것도 안 갖고 있냐 왜? 아, 근데 이러면 또 그 시청자들 또 파티 모아서 올 텐데 또. 요 이 친구만 제가 살해하고 귀를 좀 뜯은 다음에 무한한 분노 설명해 드릴게요. 문득 잠에서 깨어 네 품 안에 잠들. 죽은 게 너무 너무 가엽게 좀. <laughs> 또 오나? 위상 갈아볼까? 위상 갈면 사라지던데.
좀 더 기다려야 해.
어, 사람이다. 명수가 좀 많네. 잠깐만.
기다려야 해.
<laughs> 안녕 내 친구여.
준비가 안 됐어.
오, 개빨라. 아, 이거 보스 잡다가 이거 누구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왔는데 뭐야, 나는 죽일 생각이 없었는데 뭐 그냥 왜 와서 죽으셨지? 죽이고 싶지 않았는데? 이런 보스 주변에 있어야 사람들이 오는구나.
더 필요해.
아, 레벨 차이가 너무 심해서 그럼 어쩔 수 없지. 게이머비누 귀 팝니다.
좀 더
덤으로 삼만 개 드려요. 외롭다. 어? 왔다.
기다려야 해.
들어가시고 다음 분. 아까 가셨, 지나가셨는데.
준비가 안 됐어.
피하고 좀 채우고
기다려야 해.
냉대 빠지면 끝나셨습니다. 냉대 빠지셨습니다. 오, 되게 센데 잠깐만. 우와! 뭐야? 어, 나 얼어서 바로 죽었어. 와, 나 이거 외침, 어, 당연히 레벨 보고 잡밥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저런 고수가 있었다니. 이거 스킬 막 쓰면 안 되겠다, 이거. 내가 너무 자만했어. 아홉 명을 너무 쉽게 잡아가지고. 어? 장난하시나 지금. 어, 지금 장난하시나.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비야. 피하면 되지롱. 오케이. 냉대 쓰고.
준비가 안 됐어. 기다려야 해. 기다려야 해.
와, 이걸 도망가네. 씨. 안 살려준다. 아, 비켜봐! 아, 이걸 놓치네. 아, 씨. 아, 이걸 놓치네. 아, 너무 아깝다. 씨. 한 번 더 싸우고 싶다. 내가 꼭 죽여서 귀를 뜯어야 직성이 풀리는데. 제발 한 번만 다시 와줘. 아, 제발. 죽이고 싶다. 미친 듯이 죽이고 싶다. 진심으로?
기다립니다. 아까 그 소서 같은 분, 아까 그 소서러 같은 분 기다립니다. 이 피브이피 온갖 고수들이 지금 몰려오는 소리가 들린다.
짐이 너무 무겁.
지금 많은 피브이피 고수들이 날 잡으러 만 삼천 개 다시 모아놨거든요. 제 거 뺏으러 오십시오. 아, 이번만 봐주신다고요? 에이, 그, 그 선생님 지신 거 아시죠? 그거 맨날 지네들이 하는 말이야. 아, 한 번만 봐준다. 아, 진짜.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거 맨날 그 지네들이 하는 말.
기다려야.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 증오의 화신까지. 한 명 어딨어? 두 명 죽고 한 명 살았는데? 일단 잠깐만. 일단은 아니, 아무리 약해 보여도 준비를 소홀히 하면 안 돼. 스킬 빠진 것처럼 한 다음에 내 위치가 이제 공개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 분만 버티면 돼. 대신에 조심해서 귀때기 아주 많이 떨어뜨렸고 증오의 화신. 자, 사 분 삼십 초 버텨보자, 버텨보자. 이제 많은 고수들이 날 찾으러 올 거야. 나의 내가 마-, 내가 가진 이, 이 파편들을 노리고. 그 전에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네. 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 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 오! 오, 잘 사시는데? 하지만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몸 많은데. 아, 스킬 한번 빼고 싶은데 살짝. 아, 근데 이러면 이러면 그 시청자들이 보고 왔네 진짜. 뭐야, 가셨는데요? 오셨다가 돌아가셨는데? 잘 가요. 잘 가요. 예, 반가웠어요. 오, 소사다. 자, 들어가세요. Hi. 아, 말로 도망가시네. 아니, 어이가 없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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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이분 왜 자꾸 아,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덫으로 어떻게 딜을 넣어보시겠다. 아, 이건 스펙이, 선생님은 스펙이 너무 차이 나가지고 알고 들어갔는데. 아, 근데 그래도 열정 인정. 함정 파서 잡아보겠다. 지속 피해로 잡아보겠다. 열정은 인정합니다. 근데 이제 미안한데 피가 일도 달지 않았어. 어, 다 바... 와, 구만 개. 와, 대박. 아, 개꿀잼이네 이거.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와, 구만 원짜리 말 하나 살까? 그러면 이제 또, 아, 이 귀때기는 뭐 그냥 뭐 필요도 없죠 뭐. 어, 잠깐만, 물음표가 있었는데? 도적 이 분 칠십삼이네. 이거, 이거다. This is yours. Your ear. 돌려줬다. 아, 우리 착하다. 다음 분들 또 찾아주자.
침이 넘
아, 아, 다음 분, 다음 분 있나요? 저기 뭐야, 여기 요리하는 곳인가? 약간 요리하는 것 같네요. 저 반찬 드리겠습니다. 이거 착한 김치맨님의 귀를 반찬으로 드리겠. 수고하세요. 예. 바이.
기다려야
바이. 냉대, 냉대 빠졌어.
기다려야
어, 아, 아 뭐야? 아, 이거 도적은 뭐야 갑자기? 아, 개빡치네. 아, 씨. 와, 이거 제, 개재밌다 진짜. 와, 은신하고 기다렸나봐. 나 그 맞아서 뭐 저거 될 때까지. 진짜.
준비가 안 됐어.
와, 진짜 세다. 개쎄. 그냥 피를 근데 어떻게 저렇게 채우지? 피흡이 어떻게 저렇게 되지? 출혈로 피가 끝나 있었거든요? 이기고 싶다. 오, 호적수 다시 한번 만났어. 냄새가 좀 나는데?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이거 무슨 스킬이야 이거 지금 이 상태? 어, 저거 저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런, 이런 식이잖아.
준비가 안 됐어.
그거 빠지잖아. 이런 식으로 하잖아. 어, 그리고서 내 거 전설 전설 옵션 빼놓고 오잖아. 잘한다. 스킬을 뽑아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해. 겹쳐지나? 이렇게.
오케이.
기다려야
이건 다른 분이지. 지금 저런 분한테 신경 쓸 틈이 없다. 한 번만 이겨보자. 상성이든 어쩌든 지금 졌잖아요. 지금 수없이 졌잖아. 진짜 삽고수를 만났다. 아, 이거 이거 되게 양악하던 자신이 부끄러워지네. 어, 의식을 시작했대.
시간이
근가 보다. 그 그다. 아, 아닌데?
준비가 안 됐어.
아, 괜히. 아, 아, 이게 아니라, 아, 이게 아니라 이거, 아, 씨. 아, 이 컨트롤을 못 해가지고, 아, 답답해. 아, 답답해. 아니, 이, 이, 이거를 못 눌러. 아, 답답하다, 진짜. 와, 근데 투구부터 마부로 방어도 한 거 봐요. 기본적으로. 와, 마부는 다 방어네 그냥. 와, 팔백십이 그림자의 매듭금. 이건, 이건 약간 운이 좋았네요. 어, 원래 방어도가 제일 효율이 좋아요. 맞아. 도적은 원래 육십 이상 못 가죠. 근데 도적도, 근데 어쨌든 도적으로 육십 정도 가려면 방어를 이렇게 맞춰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음. 무기는 별로 딱히 볼 건 없고. 그러네. 맞아. 방어도가 너무 사기죠, 이 게임은. 아, 방어도를 아예 이렇게 그냥 퍼센테이지를 넣어버렸구나. 근데 그래도 팔천이 되나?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까 그 소서분이랑 이분이랑 해가지고 내가 그 아까 사람들한테 인성질하고 다니던 거 참교육 당했네. <laughs> 오늘 그 저에게 죽어주신 모든 분과 또 저를 죽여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진짜 많이 배우고 많이 통쾌했다.